하울정식입니다. 마루쿠루가 달걀과 베이컨을 정말 맛있게 먹네요. 애니 먹방하면 빠질 수 없는 장면이죠. 애니 속 하울정식 만들어 볼게요. 하울정식 재료는 치즈와 빵, 그리고 베이컨과 달걀입니다. 뿅뿅 뚫린 구멍이 매력적인 에멘탈 치즈를 준비했어요. 하울은 빵 자르는 모습도 멋있네요. 전 그냥 평범하게 자를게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식재료 달걀입니다. 하울의 계란 후라이 따라해볼게요. 두툼한 베이컨과 계란 정말 맛있겠네요. 뜨거운 차와 함께하는 소피의 식사입니다. 애니먹방 인기 BJ 마루쿠루의 식사입니다. 맛있는 하울정식 완성! 이제 제가 먹어볼게요. 계란과 베이컨 그리고 치즈, 실패할 수 없는 조합이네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